날씨가, 날씨가 갑자기 추워서 어, 얇은 옷 입고 오신 분들은 감기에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어, 오늘 이 행사를 준비하신 이균택 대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들 수고 많으시고 감사합니다. 그 다음 좋은 말씀을 들려주기 위해서 오신 김진홍 목사님 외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그리고 추운 자리에 같이 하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유엔 참전 칠십 주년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와서 목숨을 바쳤다는 것은 누누이 앞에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제가 생략하겠습니다. 어, 우리나라의 방방 곳곳에 그분들의 핏자국이 없는 데가 없고, 내가 시골에 살 때 우리 논에 유엔군들 시체가 여러 구, 여러 구가 있었습니다. 그 모습도 눈 뜨고 보았습니다. 그분들의 피와 땀이 주춧돌이 되어 세워진 우리나라는 지금 세계 제일 회 경제대국으로 발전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나라는 곳곳에서 분열과 갈등이 심화되어 나라의 장래가 심히 위태롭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학교 교육 현장에서의 이러한 역사 교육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점이 심히 우려스럽습니다. 교사들이 정치에 휘말려 안정되고 아름다워야 할 배움터가 제자리를 잃어가고 학생 머리와 가슴에 혼란스러움을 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작금에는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정상적인 학교의 수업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코로나 십구로 우리는 일상생활이 제약되고 정상적인 생활이 어렵겠, 어렵겠습니다. 그러나 이 코로나 십구는 우리는 여러 가지 의학계나 또 이렇게 관계하는 모든 분들, 국민들의 적극적인 협력으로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보다는 학교 현장이 이념 갈등은, 이 이념 갈등은 소멸될 징후가 보이지 않습니다. 이것이 더 걱정스럽습니다. 법이 정한 대로 교육 현장이 정쟁에 휘말리지 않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학부형이면서 국민인 우리 모두는 냉철한 이성적 판단으로 이를 극복할 수 있도록 절연히 행동으로 나서야 할 것입니다.
유엔 참전 용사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분연히 떨치고 일어나 목숨을 바쳐 우리나라를 지탱해온 모든 십삼만 정물장병, 그 당시에 육이오 때 십삼만 명 청, 청, 어, 청년들이 목숨을 바쳤습니다. 이분들에게 명복을 빌고 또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다 행복하고 건강하게 잘 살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조금세 대표님의 축사가